만나서 반갑습니다. 정식으로 인사 먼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는 앵두걸스 제이모닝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는 제이모닝이라는 이름으로 해외에서 먼저 데뷔를 했습니다. 어, 너무나도 감사하게 많은 사랑을 받고 드디어 한국의 앵두걸스로 상륙하게 되었습니다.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릴게요. 박수! 네, 우리 엠씨 요한 오빠께서 저희 소개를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네, 저희가 또 소개할 게 없는데요.
너무 멋지게 해주셨어요.
어, 그래도 한 번 더 어, 소개를 드리자면 저희 또 얼마 전에 그래요라는 노래로 우리 대한민국 음악 차트 약 여덟 곳에서 어, 일 위를 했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정말 많은 사랑 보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그래요를 이어 어, 잘 가요라는 후속곡이 또 나왔으니까요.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근데 오늘 오렌지 색깔 물결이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